들어서 이 대한민국에서 조금이라도 그 좋은 복이 내릴 수 있다면 그 복을 몽땅 다 걸머진 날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백수가 되신 아버님 모시고 함께 해로하시는 어머님 모시고 그리고 형제 자매들 다 같이 모이고 친척들 모이고 그리고 효자상 타고 그리고 또 며칠 전에 전화를 받았습니다마는 조경희 문학상도 타고 한옥구 문학상도 타고 그리고 오늘 이 출판기념회 갖고 그리고 너무 많은 복을 한꺼번에 쓸어 모으시는 것 같아요. 아.
하남에 와서 여러분을 뵈니까 또 남다른 감회가 있네요. 반갑습니다. 네. 어, 저는 사실 그저께 선생님 책을 받아갖고요. 어저께 새벽 두 시까지 다 읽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세 시간밖에 못 자고 와갖고 지금 비몽사몽간인데요. 참 잘했다고 싶은 것이 뭐냐면 여기 수필 작품 속에 나온 분들을 이렇게 소개하실 때마다 너무 반가웠던 거 있죠. 네, 반가웠고요. 어, 정말 계절이 여왕인 오월 아닙니까? 네, 저는 오월만 되면 제가 여왕이 된 것처럼 세상이 저를 다 축복해 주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행복해지는데요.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에 이렇게 역사적인 일을 역사박물관에서 해, 치르시는 김삼진 선생님 정말 축하드립니다.
그러니까 <laughs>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. 그 요새 또 더군다나 오월의 여왕이라는 계절인데 어, 좋은 일 다 놔두고 이 멀리 그 하남시 외곽으로 와주신 게 저로서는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 책을 내기까지는 아주 몇 번의 망설임이 있었어요. 그 저는 사실 뭐 글을 쓴다 뭐 이런 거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. 제가 글을 쓰면서 어, 밥을 먹고 산 게 한 삼 년 됩니다. 그 전문직 기자 생활을 한 삼 년 했는데 그거는 오더블유 일 에이치에 맞춰서 기사만 쓰면 되는 거였었거든요. 그야말로 그 그냥 팩트만 전해주는 걸로 끝나는 거고, 거기에는 어떤 뭐, 어, 뭐가 없었죠. 뭐 전, 전달해주는 게 메시지 같은 게 없고, 이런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맛이 없는 글을 써왔는데, 그러다가 이제 그 잘 안 풀려가지고 사업이 안 돼가지고 아, 산속에 들어가서 한 오 년을 지냈는데, 거기 마을 사람들하고 지내면서 어, 겪은 일들 이런 거를 심심하니까 맨날 그 써서 동창 카페나 이런 데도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그게 그냥 저는 막 옆에 친구들한테 얘기하듯이 막 쓴 건데 이제 뭐 그게 재밌었나 봐요. 그래서 막 한 연재로 한 이십 회까지 가기도 하고 그랬는데, 그랬더니 그 글을 본 어떤 사람이 등단을 해라 이렇게 자꾸 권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뭐 내 주제에 무슨 등단이냐 그러다가 이제 자꾸 강권에 밀려서 등단까지 하게 됐는데 그때 한번 망설였고요. 그 다음에 뭐 쓰면서 게을러가지고 그렇게 다작을 못했어요. 일 년에 뭐 한 다섯 편, 여섯 편 정도 쓰는 걸로 끝났고, 그러다가 어 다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배웠는데, 그때 수필 공부를 뭐 내가 하면 좀 나아질까 해야 될까 이러다가 그것도 거기서 또 좀 망설였어요. 근데 역시 공부를 하니까 좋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일 년여 공부하다가 했는데 그때 뭐 특집을 한번 하자 이렇게 얘기가 돼서 어, 특집이라는 게 뭐 이렇게 아무한테나 기회가 오는 건 아니라고 저는 얘기를 들었는데 하게 돼서 어, 할까 말까 뭐 그것도 뭐 돈도 들고 뭐 이런다는데 해야 되나 <laughs> 이러다가 어, 그것도 하게 됐어요. 그때 한번 망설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모시면서 그 느끼는, 부모님을 모시면서 느끼는 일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글을 이제 쓰게 되다 보니까 어, 또 문우들이 어, 그거 괜찮은데 그 책을 한번 내라. 또 아버지 어머니가 아직은 건강하신데 책을 내는 게 낫지 않냐. 그래서 아, 내가 뭐 책을 낸다고 되겠어. 그래서 그때도 좀 망설였어요. 그러다 또 결국은, 그러니까 제가 줏대가 없는 놈이에요. 자꾸 이리 밀리고 저리 밀려서 <laughs> 어, 책까지 냈고, 어, 내고 나니까 또 뭐 출판 기념회를 해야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아, 그거는 좀 했는데 <laughs> 그것도 역시 밀려서 또 하게 됐고, 아무튼 이 책은 제가 그 아버지 어머니를 위해서 어, 아버지 어머니가 계셨길래 계시기에 이 책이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제가 어, 아버지 어머니께 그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아버지 이 책을 받으시면은요, 여기 오신 손님들한테 인사 말씀을 좀 해주셔야 돼요. 여기 아니, 어, 이 책을 아버지와 어머니께 드립니다. 셋째 아들 삼진. 썼습니다.
이렇게 화창한 봄날에 가깝지도 않은 곳으로 오시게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. 제 아들 녀석이, 녀석이 에, 에, 극적이더니 에, 원책을 쓴 모양인데 에, 제가 어, 내 셋째 아들입니다.
손가락을 털기 시작했다. 그리고는 샴푸대 쪽으로 가 염색약을 가져와서는 흰머리가 많아지니 오히려 염색을 하지 않아도 좋겠다고 한다. 좋아해야 할지 어떨지 몰라 미용사 표정을 살피다가 기왕에 준비한 거 일단은 염색을 하자고 했다.
형 둘이 번갈아 실컷 하다가 지칠 때면 내게 스케이트를 벗어줬고 그땐 이미 날이 어둑해진 뒤였다. 헐렁한 스케이트를 신고 뒤뚱거리며 일어설만 하면 형들이 집에 가자고 닥달했다. 그 이후에는 스케이트를 차본 적이 없다.